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리와 눈 먼 숲 열 번째예요. 영상이 꽤 길어지네요. 제가 게임을 못하는 것도 맞지만 너무 헤맸어요. 많이 죽고. 아무튼 진행해볼게요. 항상 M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. 세이브하는데도 M을 쓰고 기술도 M을 쓰니 나만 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밑으로는 못 내려가고요. 레벨이 올라서 어빌리티를 찍어야 되는데 잘못 찍었어요. 일단은 공격을 많이 찍었는데 공격은 두 번째 것만 찍고 맨 오른쪽 걸 많이 찍을수록 게임이 쉬워진다 하더라고요. 특히 삼 단 점프? 일단 잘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지. 그리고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말뚝이 있는데 이거 박아주세요. 그럼 왼쪽 위에 문이 열리고요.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돼요. 음, 그리고 이 등불? 아, 뭐 넝쿨? 이걸 이용해서 배시로 계속 올라가 주세요. 일단 왼쪽으로 갈게요. 길은 오른쪽이 맞아요.
일단 점프 거리도 안 닿고요. 점프를 하면은 저 쿠로? 예, 저놈이 와서 일격살 시켜요. 그러니까 일단 무시를 해주시고 세이브를 했는데 위에 세이브 포인트가 있네요. 참 멍청하게 M을 버렸어요. 어차피 차는구나. 음, 세이브 해주시고 또 우측으로 다시 가볼게요. 또 지긋지긋한 가시들이 있네요. 오른쪽 벽은 아, 저 모아서 쏘는 거였구나. 차지를 했었어야 되나? 부엉이로 부시려고 그랬는데 안 부셔져요. 왼쪽 위로 쭉 올라가 주세요. 오른쪽에 마나가 있네요. <laughs> 후달렸나봐요. 오른쪽 위에 피 있고요. 그래도 피 딸리는데 이런 거라도 먹어줘야죠. 음. 왼쪽으로 가보시면은 쿠로가 아직도 지키고 있고요. 위에 바위를 보여주는데요. 저게 힌트예요. 음, 저는 저거 몰라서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. 어디 가니? 그쪽 아니야. 또 넝쿨들을 이용해서 계속 위로 가주시고 부엉이들 있죠? 잘 해주시고 여기에서 찍어버리면은 돌로 쿠로를 제거할 수 있어요. 그럼 아까 세이브 하셨던 곳 있죠? 포탈이 있던데 글로 돌아오게 되고요.
깃털이 하나 떨어졌어요. <clears throat> 어빌리티요. 낙하산이 된 거죠. 일단 세이브를 할게요. 피도 채우고. 그리고 왼쪽으로 쭉 이동해 주시면은 또 새로운 지역이 나와요. 짜증나는 적들도 계속 나오고요. 어우, 짜증나. 얘는 일단 찍기로 갑옷을 벗겨주고 공격하셔야죠. 그래도 짜증나요. 아래 템 하나 있죠. 또 왼쪽으로 진행하시면요, 이상한 도강기 같은 게 나오는데요. 여기를 막고 이 숲을 정화해주는 게 이번 목표예요. 일단 끊고 다음에 뵙죠.